엄마가 우리 밭을 한번 구경시켜주라. 여기는 소개하는 거.
알겠어. 지금 우리 밭 입구부터 하려하면 한참 걸릴 것 같아서 우리 입구에는 깻잎도 처음에는 어리둥절하더만 지금은 좀 먹음직스럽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도 드실 분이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 좋게 해주시면 제가 좀 드리겠사옵니다. 그건 그렇고, 예. 또 옆으로 오자면,
아니, 가서 <laughs> 설명을 해줘야지.
응?
이거 앉아가지고 계속 설명해.
응, 가자. 놀고 있네. 여러분, 우리 토토밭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토토는 왜 토토예요?
토토는 튼튼하기 위해서 토토라고 지었습니다. 깻잎 사이에 상추가 보이지에? 이게 잠자는 상추라고 합니다. 또 쉽게 말하자면 잠자는 공주라고 해야 되겠지? 그러는데 나는 이거 상추 이름도 들어보지도 못했지만 상추가 별로네. 색깔도 별로고 맛은 안 먹어봐서 모르겠고, 예. 별로 손이 가는 상추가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 딸은 애지중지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no thank you입니다. 그리고 깻잎은 좀 보셔요. 이게 깻잎이 맛있는 깻잎입니다. 뒤로 돌아봐도 파란색이지만 옛날에는 뒷면이 빨간 게 영양이 많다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모양도 이쁘지만 이거 맛도 있어요. 이거 끝내줍니다. 열로 살짝 와보실래요? 이거는 무엇이냐, 우리 딸이 감을 사가지고 심었는데 감이 참 잘 자랐네요. 올해 말고 내년도 말고 그 내년에는 열매가 열리겠지요. 그리고 살짝 와보실래요? 이게 뭐냐, 수박입니다. 수박을 먹고 너무 수박 씨가 좋아서 심어놔 봤어요. 이 종자가 좋아서. 그랬더만 수박이 지금 너무 잘 자랐네요. 너무 맛있겠지요? 나중에 열리면 쭈쭈 알겠죠? 얘를 살짝 들어와 보여서 여기는 대파입니다. 대파는 처음에 우리가 이 한 변 싹 길러서 먹었어요. 그러고 나서 다 뿌리만 남겨놓고 잘랐던 새순이 이렇게 다시 돋았거든요. 너무 이쁘지? 아이고 멋지네. 사이에다가 쌈상추도 살짝, 사이에다가 짬파도 심어놨고 멋지지? 살짝 돌리면 생강. 생강은 잘 안 나더만 요새는 쫓겨났네요.
그냥 우리가 생각이 난다 그러지. 그 생강이 아니고요. 이건 우리 김장 때도 쓰고 감기에도 좋은 생강입니다. 아시겠죠? 그 사이에 깻잎, 상추, 오이는 처음에 안 심고 이제 심었더만 이게 가을 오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참 좋네. 보기도 좋고. 그리고 이게 비트라 하는데 이 자리가 원래 비트가 많이 심어졌었거든요. 그런데 비트가 누가 다 먹었느냐. 나도 먹고 우리 노루 양반도 먹었답니다. 그래서 이게 비트가 맛있는가 봐요. 여기로 살짝 오실래요? 이거는 무엇이냐? 그 오마진 상추 있지? 양상추라고 아실란가 모르겠네요. 이거를 많이 뜯어먹고 지금 이제 조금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상태가 양호합니다. 일로 와보이소. 깻잎은 내 얼굴만 합니다. 보기가 좋습니다. 틈 사이로 이게 여름 상추. 이거를 저기 모종으로 해가지고 이랬더만 너무 잘 자랐고, 그 틈 사이로 머구대도 있으며, 우리 호박이 무슨 호박? 국수 호박. 멋지네. 국수 호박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정도 열렸습니다. 끝내줍니다. 이거는 더덕. 와, 더덕이 내 키보다 자랐습니다. 멋집니다. 그 틈 사이로 고추도 이렇게 심어놨는데 고추가 참 잘 됐는데 요새 약간 좀 그러는가 우리 딸이 오늘 아침에 영양제를 좀 줬답니다. 그래 좀 잘 자라주기 바라고. 아, 여기로 살짝 건너가 볼까요? 그런데 옆으로 보시면 대추나무가 있어요. 대추가 다 죽었던데 내가 좀 손을 바란더만 올해는 좀 따먹을란가 싶네요. 그 사이에 호박이, 국수호박이 올라가 있는데 새끼가 두 마리나 지금 나왔습니다. 보이지? 고추 종류도 여러 가지를 심었지만 피망, 고추, 일반 고추, 이거는 까리고추 주렁주렁 열렸네. 너무 보니까 탐스럽고 이 고추를 보니까 미국에 있는 우리 작은 딸 생각이 자꾸 나네. 눈물도 좀 날락하고. 근데 이걸 주렁주렁 달린 거 보니까 신도 나고 말려서 고추 가루를 만들어서 우리 작은 딸을 줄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배도 부르고 부자 된 기분입니다.
이게 너무 멋져요. 너무 기분도 좋고요. 그리고 한번 보실까요? 내가 고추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이렇답니다. 이리 멋지지? 이야, 대박일세. 그렇고 열로 쭉 꽃의 틈 사이로 보면 이리 뭐 여러 가지 쌈 종류로 많이 심어놨습니다. 당귀부터 시작해서 요런 식으로 멋지지? 요거는 당귀, 이거는 방풍. 그렇습니다. 멋지지? 쌈 종류도 있고 취나물, 청구지. 오케이 바리. 그 틈 사이로 고추가 이렇게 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우리 일반 고추도 있지만은 이거는 비타민C 고추라고 합니다. 근데 한 나무에 요래 많이 열렸습니다. 좀 보시오요. 멋지지? 그러는데 이거를 아이고야 지가 지탱하려면 좀 힘들겠네. 우리 딸이 밑에 문 가지고 위에 문 가지니까 이것들이 좋아서 춤을 추고 있네. 멋지지? 오케이 바리. 자, 우리가 도라지를 가봅시다. 열로 살랑살랑 따라와 있어. 더덕 옆에 도라지를 심었더만 요래 잘 됐네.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그렇습니다.
우리 근데 산삼도 심지 않았어, 언니?
산삼도 안에 심어졌는데 지금 보이지는 않고 예.
어디 있어?
보여드릴까요? 틈사이로 봐봅시다. 있나 없나? 산삼이 어디로 갔을까요? 없어졌네. 예.
죽었나 보다.
죽지는 않았겠는데 나중에 나오겠지 뭐. 이거는 보라색 도라지고 이거는 흰 도라지입니다. 우리 어릴 때 생각나지? 살짝살짝 한 개씩 뽁딱 소리 내면 소리가 잘 안 나네. 왜냐, 아침에 물을 먹어서 어제 새벽에 비가 와서 옳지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겁니다. 이거 지금 씨가 머물었지. 나중에 씨도 받습니다. 만져보이소. 이거는 깡깡하지. 나중에 씨가 됩니다.
음.
저 더덕도 마찬가지로 씨가 되는 거고요. 알겠지? 그 틈 사이로 방울 토마토도 있고 가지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먹어보면 맛있거든요. 끝내줍니다. 어제 한 소쿠리 다 땄더만 어른은 별로 없는 것 같네요. 아, 저쪽에 뻘건 익었네요. 야, 우리 딸 한 개 먹어보이소. 멋집니다. 맛있어요.
씻어서 먹어야 되는 거네.
아이고, 그냥 먹어봐요.
멋지지?
응.
방울토마토 어제 한 소쿠리 따고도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어떠십니까? 이거는 까지입니다. 그 틈사이다 까지를 두 나무를 심어놔더만 제법이 열렸네요. 와, 요 미국 꽃이 여기 있습니다. 요 꽃이 좀 찍어줘 있어. 우와, 뭔 이런 꽃이가 이렇게 큽니까? 오지입니다. 멋지다. 그치?
근데 왜 미국 고추야?
응. 미국 사람처럼 키가 크다 해서 미국이라 했습니다. 자, 고구마를 소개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고구마 첫 줄은 먼저 심었고, 예, 나중에는 두 줄은 감자 심었던 자리거든요. 근데 감자 뽑고 나서 심었는데 여기 모종을 뜯어다 감자에 옮겨 심었더만 요래 잘 됐습니다. 가운데는 우리 딸 거고 가위는 제가 심었는데 제 거에 좀 더 잘 된 것 같네요. 보기도 좋고 인물도 좋고. 근데 그 와중에 중간에 고라니가 와가지고 이파리 위로 뚝뚝 다 잘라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뿌리는 안 뽑아 먹어서 다행이고 고라니도 먹고 저도 먹고 그러려고 해. 근데 고라나 많이는 먹지 말라고 이야기했더만 요번에는 안 들어왔네요. 저 끝들이 보이죠? 저 끝들이. 저거는 뭐냐, 도마도도 심어졌지만 그 옆에 채석잠. 그거는 우리가 뿌리로 먹는 겁니다. 그래서 장아찌도 해 먹고 볶아 먹기도 하고 맛있거든요. 봉숭아 알겠죠? 이거는 블루베리. 블루베리 사이에 호박이 두 난구가 있어요. 호박도 저절로. 포도가 우리가 죽었다고 했더만 포도가 잘 자랐네요. 이거는 제주도에서 오는 귤입니다.
이건 뭐게?
한라봉,
아니야, 황금향.
황금향, 정정. 마찬가지로.
<laughs> 아니야, 레몬이야.
이거 레몬이요? 아, 색깔이 좀 다르네.
레몬 있어. 지금 엄마 뒤에 레몬 달렸다. 봐봐.
아,
조그만해. 한 2cm 정도 되겠다. 여기 레몬 꽃 달린 거 닦아 어쩔까?
어디 따지마. 나도.
아빠한테 혼나는데.
아이고, 나도.
이거는 로즈마리.
로즈마리.
이건 뭔지 알아, 엄마?
뭐 몰라.
딜이야, 딜. 딜이라는 허브 종류인데 이렇게 냄새 나.
써볼까요?